왜냐면 해리가 봐야지. 지안이가 봐야지. 해리, 해리, 지안아 <laughs> 이러면서.
그러니까 선생님 덕분에 진짜 한 번 더 그죠? 한 템포 쉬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네.
그렇죠. 예.
그냥 쭉 가다 보면 어느새 하루가 가 있는데 그래도 이런 그림 보면서 아까 선생님 설명하신 대로 아 맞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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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젊음 나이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생각할 수 있다는 게 좋다 아닙니까?
음, 음, 음,
그죠?
그렇죠. 이런 거 뭐 절에 전시해도 <laughs> 오시는 분이 보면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요 작품을 보면 요런 구름이 진짜 우리가 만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광안대교에 이제 주말에 이렇게 갔었는데 이런 구름들이 하늘에 탁 수놓아져 있는 거예요.
아 멋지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건 무조건 이제 작업을 해야 된다. 드론을 가지고. 그래서 바로 드론 띄워가지고 이제 이 구름들이 이제 한 시간에 걸쳐서 막 이렇게 이제 절로 넘어가잖아요. 예.
석양하고 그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보면서 저런 인생 스토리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제 저렇게 만든 거예요.
인생 그죠? 예, 맞아요.
예. 같은 날에 이제 있는데 그걸 시간대별로 제가 잘라서 표현을 만들어 봤죠.
음. 그러니까 파란 하늘이 그죠? 노을 진 하늘 높이 인생 쫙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래서 쌤 덕분에 이렇게 연장이 되고 보이고.
보이죠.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한계야.
<laughs> 예, 예.
<laughs> 트인 눈으로 보면 이게 보이던데 그냥 아니면 어쩌면 요 작은 사진 하나 하나씩 보고 있으면 이게 또 안 보이거든요.
그렇죠. 전체가 안 보여요.
쌤 말도 여기서 이만큼 서서 이렇게 딱 보니까 이게 보이는데 아까 저는 앞에서 요래 보고 요래 보고 이렇게 잘라봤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그렇죠. 이게 10대, 20대부터 다 여기 숨어 있어요.
그렇지, 맞아.
50대까지 여기 있고, 저기는 이제 100세 시대까지 다 있고, 거기서 찾아보는 재미도 있어요.
응, 음.
예, 숨은 그림처럼 예, 자기 느낌을 이제 찾는 거지. 여기도 보면, 아까 저기 거북이가 보이잖아요.
아, 이게 멋져서 이제 사실 이렇게 멋져 보면 지구 멸망의 날 뭐 이런 느낌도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석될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예. 저는 또 여기서는 또 동물이 또 보이거든요.
밑에 있는.
이게 애매모호한 거예요, 이게.
음, 음.
볼수록 빠져드는 거예요.
어디 이렇게 찰나의 순간을 다 잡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매번 가는 거죠. 같은 장소를 수십 차례 가죠.
아, 그러니까 가다가
수십 차례 가죠. 예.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 시간이 다른데 이런 찰나의 순간이 또
그렇죠. 예, 운이 좋게도 이제 만나는 거죠.
음, 정말 이거는 찰나의 시간을 기록해 놓은 게 돼서 이거 그 한 몇 초 지나가 버리면 이게 없어져요.
예. 맞아요. 없어요. 예, 맞아요.
사진 하는 사람들이 그런 거를 또 그걸 하더라고요.
그렇죠. 기다림의 연속, 기다림의 연속. 예.
그래서 저는 저 세 종류가 보여요. 세 종류.
하면 이걸 보면서 이게 사진인가 그림인가 했어요.
예.
선생님. 진짜 이 보면 왠가 왜 사진이 아니고 우리 붓이나 이런 걸로 터치하는 그런 기분이에요.
예. 터치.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쌤 드론 카메라가 이런 건가 아니면 원래 이런가 하면서 제가 그 말에 초극 뭐 현실주의자 그림 뭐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그렇죠. 맞아요. 예. 와.
그런 느낌.
역시 제 의도를 너무 잘 캐치하시네.
참 하나하나 보게 되더라고요. 제가 사진전은 봤지만 드론 사진은 참 드론 사진의 매력이 좀 있네요.
예, 그렇죠. 다들 처음 보시니까.
네.
예. 그래서 제가 부산 시민이고 또 해운대 사니까 제가 부산, 그렇죠.
또 우리가 잘 아는 해운대가 있으니까 더 눈에 딱 오고 보이네.
더 반갑고. 맞아요, 맞아요. 예. 이제 부산의 이제 바다, 제주의 바다.
음.
그래서 두 도시의 바다를 담았어요. 예.
음.
테마를 바다로 잡았거든요.
큰일이다. 이렇게 바다가 오염돼서.
그러니까요.
지금 70% 넘게 바다인데
예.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메시지를 던지죠. 이런 아름다운 바다들을 계속 보고 싶으면 우리가 이제는 환경에 적극적으로 신경을 써야 된다.
이것도 보세요. 여기가 다 사실 산이었잖아요.
맞아요.
옛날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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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깎여내고 요만큼밖에 안 남았다.
예, 맞아요.
어느 날 보면 이것도 다 깎여 있어요.
맞아요. 이것도 보면 저는 이 구름이 이게 한 획이 샥 이렇게 가잖아요.
너무 자연을 침범 많이.
저게 의미가 저는 이렇게 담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순간 포착을 해야 된다. 의미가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설명 안 해주면 그냥 구름 한 점 있고 <laughs> 뭐 고층 빌딩 있네 이러는데 저는 의미를 다 담거든요. 예.
저는 구름까지 안 봤는데 그러다가 아 이래 이래 가다 어느 순간 얘도 없어지고 정말 자연이 정말 손잡이를 자꾸 인간한테 뺏긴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그렇죠. 예.
역시 작가님의 설명을 <laughs> 들으면서 보니까 이게 좀 더 넓게 보이는 거예요.
맞아요. 예, 예, 예.
한번 딱 훑어보는 거랑 또 다르네.
그렇죠. 예.
이런 거 보세요. 이 누가 사진이라 해서 완전 그림이지, 풍경화지.
맞아요. 이거 의도적으로 완전히, 예, 예.
예, 이거 완전 풍경화. 저 호텔 저도 완전 그런 느낌.
미술적인 유화 느낌을 냈어요.
예, 예, 진짜.
예.
맞아, 유화 그래.
예.
그림, 이건 완전 그림 같아. 근데 이거 우리가 생각 안 되면 정말 그림같이 그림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그렇죠. 예. 이거는 의도를 해서 이제 일부러 좀 탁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왜냐하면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지구온난화, 환경위기 이런 거니까 우리 지금 저렇게 예쁜 도시들이 10년, 20년 뒤에는 이렇게 변할 수도 있다라는 메시지인 거예요.
회색만 남을 수도 있겠죠.
예, 그렇죠.
요새 영화에 보면 뭐 100년 뒤에 뭐 지구는 순 사막밖에 없고 그렇게 되는 것처럼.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런 학생들이 좀 많이 와서 이걸 보고 걔네들도 좀 느끼라고. 그래서 혜리하고 민지하고 <laughs> 지원이하고 오라 오라고 제가 영상 만들어서 계속 보내도 안 와, 요즘 애들은. 아유, 진짜.
해리는 방학에도 못 내려왔어요. 없어서 저희 알바하고 뭐 이게 시간이 안 맞아.
이 작품은 전에 여기서 한자가 하나 보이거든요. 한자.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렇죠.
한자로 말씀하시니까 보이네.
그러니까 뭔가 애매한 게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면 보이잖아요.
예. 예. 저는 어찌 생각 아까 봤을 때 이게 합류, 이렇게 사람 이렇게 합쳐서 같이 가자는 합류라는 의미로, 합하자는 의미로 이래 봤어요.
오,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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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있고, 이 배들이 다 지금 이제, 이렇게 막 다 뭔가 어디로 향해서 이제 막 어디 가고 있잖아. 예.
드론으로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게 보이네.
완전 다르죠.
우리가 이제 키도 작은데 땅에서 이렇게 보는 거는.
예, 예, 예. 그렇죠. 뭔가 어떤 광활함, 이런 것들이 확실히 느껴져요.
그러니까
예.
이제 바다가 없는 데서 온 사람들은 또 높은 데서 이런 데서 보면 또 막 부산 해운대 너무 멋지다 또 이렇게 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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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게 부산 사람은 늘 바다를 보니까 별 크게 감흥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게 서울 사람이나 이제 이런 바다 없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이런 거 보면 와, 너무 더 좋아하시겠지.
그렇죠. 예. 와가 보면 손 확 하면서, 예.
예, 예, 맞아요.
넋을 놓고 보더라고요.
처음에 서울 전시도 생각할까 했는데 제가 부산 사니까. <laughs>
일단,
요게 요번에 이제 부산에서 제일 큰 사진전이 부산 사진대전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올해 상 받은 거예요. 예. 블루라인 파크. 예.
오, 그림 너무 좋은 색깔만 들어가고.
예. 저기도 제가 수십 차례 갔겠죠. 왜냐하면 기차 색깔을 보면 보통 저렇게 각각 이렇게 다양하게 안 오거든요.
아, 이걸 맞춰보는 거죠.
빨강, 노랑, 녹색, 파랑.
예, 예. 요렇게, 요렇게 색깔, 예.
이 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는 거야.
기다리시고, 밑에만 위에 거, 예,
그리고 그렇죠. 이 간격도 다 제각각이거든요. 그나마 그래도 이제 밸런스에 맞게끔 계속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고 가고 가고 하는 거죠.
조금 맞춰가지고. 이 작품이 시간과 인내의 결과물이네, 그제?
예. 그렇죠. 5년의 <laughs> 과정이니까. 저도 원래는 뭐 이런 작가가 아니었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이런 거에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예술가들이 얼마나 힘든지, 와, 진짜 뼈저리게 느끼겠더라고. <laughs>
정상인들은 요렇게만 보는데 이 사람들은 이렇게 보니까 사람들은 항상 그렇잖아요.
맞아요. 예. 음,
내하고 같이 있는 사람은 정상으로 보고 내하고 조금만 좀 견해나 이게 다르면 조금 그래.
음, 음. 그렇죠. 특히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이.
특히 정형화된 거는 혼자 빨리 보는
<laughs> 예, 예. 음. 저 작품 같은 경우는 구름이 이 선 모양처럼 이렇게 같이 이제 대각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예, 같이.
저런 구름도 제가 제주도 가가지고 처음 봐가지고 너무 신기하더라고.
지금 나 안 그러면 여기가 어디지? 해운대 이게 없는데? 야, 근데 이게 어디지? 이러면서 막.
이게 생각하는 재미가 있는 거예요. 예, 이런 배치하는 것도.
저는 완전 해운대가 초고층은 없습니다. 해운대가 너무 초고층이라서 자꾸 바닷물로 빠진다.
맞아요. 예. 그 이제 저거 보시다가 여기 보면 되게 좋아하세요, 더.
여기 좀, 예, 이 성산일출봉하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주도가 바람이 많잖아요.
예.
드론은 하늘에서 이제 바람의 움직임에 이제 민감하거든요.
조절이 되겠네.
이게 추락도 많이 해요.
음.
드론도 바다에 엄청 빠져 있어요.
빠지면 그러면 못 건지는 거예요?
못 건져요.
아,
그러니까 한 300만 원씩 버리는 거예요.
확실히 바다 색깔도 다르다. 제주 바다랑 해운대.
그렇죠. 예. 완전 다르죠.
응.
예. 저도 부산 촬영하다 제주도 가면 너무 좋더라고, 바다 색깔이.
음. 아무래도 제주도가 덜 오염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완전 포카리 스웨트 같은 <laughs> 그런 색깔.
응. 라라라라.
맞아요, 맞아, 맞아.
<laughs>
예. 아, 또 어머니 친구들이 좀 많이 오셨으면 너무 아깝다.
아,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건 줄 모르고, 그리고 뭐 했길래, 어디 갔다가 오는 길에, 지하철 오는 길에 그냥 이래 봐서, 이게 뭐야?
맞아요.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아, 내가 그때 봤을 때 예사로 안 보이고 했으면 저래, 내가 어제 저래 못 가는.
음. 사람들이 주변 지인들도 제가 사진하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사진전 한다니까 좀 이렇게 가볍게 보는 거예요.
음. 그냥 이런 말 예, 저도 죄송하지만 취미로, 저 그런 줄 알았어요.
가볍게. 예, 예. <laughs> 맞아.
저 이런 깊은 뜻이 있는지 모르고 생각이, 아, 그때부터 드론 하시더니만 이제 취미로 뭐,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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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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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라, 저도 혼자 개인전인 줄 몰랐어요. 그래, 동호회 같은 데서 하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음. 예, 예, 예.
예.
저는 이제 메시지가 있어서 그냥 처음이지만 그래도 용감하게, 예, 용감하게 했어요.
메시지 있고 생각하고 뭐, 진짜 많이 생각하고 그래, 기획하신 게 다 보인다, 그래.
예. 이게 좀 전국적으로 좀 널리 뭐 관공서나 이런 데서 좀 많이 전시가 돼야지.
조금 좀 그래, 해운대 이래 하고, 저 복합문화센터 저런 데 그래, 좀 전시를 하고 해야 돼.
예, 예, 예. 어제 그 해운대 부구청